네, 그 허벅다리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. 허벅다리는 뭐 똑같아요. 이렇게 잡으면 그립하고 이 힘이 똑같이. 예? 자, 붙이지 마세요. 붙이지 마세요. 붙이지 말고. 자, 이야기했죠. 밭다리가 밀어서 들어주든지 아니면 아예 밖으로 가버리라고. 예? 밖으로 팽팽하게 밖으로 가든지 밀어서 올리든지. 허벅다리는 약간 위에서 이 몸을, 이 몸 전체를 돌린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스크류처럼. 바로 돌리는 게 아니라 스크류처럼. 예. 그래서 예? 내가 잡았던 팔을 스크류처럼 올라갔을 때, 올라갔을 때 잡는 거라고요. 자, 이때 다리는 차는 거는 너무 다리가 첫 다리가 깊이 들어가면 안 돼요. 업어치기가 똑같아요. 짧게 스윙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줘야 돼요. 그렇다고 너무 많이는 말고 적당하게 스윙할 수 있는 다리를 줘야 된다고. 하다 보면 첫 발을 많이 딛고 뒷발로 돼가지고 틀 수도 없고 스윙도 할 수가 없어요. 딱 걸려가지고. 그거 잘못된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상대가 이렇게 숙이고 있다 그래도 이거를 허벅다리로 차야 된다는 거예요. 예? 그래서 유의할 때 항상 스크류 쪽으로 펴서 당기는 게 아니라, 둘 다 당기는 게 아니라 하나는 눈앞으로 당겨주고 하나는 스크류처럼 뒤로 밀어서 앞으로 오게끔. 예? 이게 이렇게 하면 빨리 늘어요. 그리고 허벅다리 찰 때는 발가락이 끝에 힘을 줘야 돼요. 그냥 이렇게 뭐 힘 빼서 하는 게 아니라 발가락 끝에 힘을 주고, 발가락 끝에 힘을 주고 스윙으로, 스윙으로. 자, 오른쪽 왼쪽 허벅다리 차는 거 이야기해 줄게요. 자, 자, 허벅다리 이제 찹니다. 찍어 차는 거예요. 이래 차면 얘네들이 나를 알아요. 왜? 벌써 나갈 때 없어. 걸지를 못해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 상태. 자, 들어간단 말이에요. 돌리고, 자, 밭다리나 허벅다리 뒤로 가는 거 이게 세트예요. 그래서 잡으면 찍어야죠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다시, 자, 절대 다음에 찍어 찰 때, 자, 이제 문제예요. 이게 뒤로 빠지면 안 돼요. 그럼 허벅다리 대치기예요. 이게 항상 찍어차기는 안으로 먹어줘야 돼요. 자, 있는 상황에서, 자, 다리는 안 찼지만은 안으로 먹어줘야 된다고. 자, 찍었어요. 뒤에다 붙이는 게 아니라 들어가야 된다고. 어떻게 들어갈 수 있냐? 찍으면 상대가 저기를 틀어요. 그때 같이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다시 방을, 자, 자, 응? 이게 찍어차기예요. 한 번만 더, 한 번만 할게요. 자, 이 상황에서, 자, 그대로 다리 높게 차 올리면 끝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때까지 또 했던 거 하나 보여줄게요. 자.